네, 감사합니다. 벌써 시월이 끝났죠. 네, 오 주차죠. 네, 상장 세 건, 네, 청약이 두 종목이고요. 음, 월요일날 클로버 상장 있죠. 어, 로봇 관련주인데 미래신형인데, 네, 이 종목에 따라서 이 두 종목 청약하는 거에 영향을 좀 많이 주겠죠. 음, 월요일 할 토모큐브 대신 어, 더본코리아, 네, 한투, 엔에이치 청약이 있고, 목요일날 성우 상장이죠. 한투고 유진 십일호 스펙, 네, 목요일날 일정이 있습니다. 이럼으로써 네, 시월 일정은 마무리할 거고, 음, 더본코리아는 네, 수요 예측이 네, 칠백삼십사 정도 나왔고요. 네, 공모가가 삼만 사천 원에 결정이 됐죠. 밴드 상단이 네, 이만 팔천 원이었는데, 음, 규모는 네, 천이십억이고요. 적지 않은 규모고, 음, 일반 청약자 네, 칠십오만 주 네, 배정입니다. 뭐 수요 예측이 적당히 나왔기 때문에 일단 청약자는 어느 정도 있을 거로 보여지는데, 음, 브랜드는 현재 더본코리아가 운영 중인 브랜드가 네, 스물다섯 개로 네, 알려져 있고요. 뭐 백다방이라든지 뭐 백보이 피자, 그리고 롤링 파스타 정도만 최근에 가맹점이 늘어난 거고, 나머지는 거의 뭐 줄어들거나 보합이거나 줄어든 게 좀 많죠. 음, 최근 삼 년 사이에 백다방 커피가 굉장히 많이 늘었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천사백사십구 개인데, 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칠백이십일 개죠. 한 칠백 개가량이 늘었고, 다른 한신포차나 뭐 익히 알려진 홍콩반점 이런 업장들은 다 줄었어요. 음, 공모가 산정할 때 비교 대상 회사도 네, 씨제이 씨푸드, 대상, 풀무원, 신세계푸드 들어왔죠. 어, 네, 프랜차이즈랑은 좀 동떨어진 업체들로 선정이 돼 있고, 예전에 교촌치킨이 올라왔을 때는 그때는 분위기가, 공모주 분위기가 한참 굉장히 좋았었죠. 그때 더블 정도 내외의 수익을 줬던 걸로 내 기억이 되는데, 지금은 공모주 분위기가 굉장히 가라앉은 상태고, 사실상 음, 적용 당기 순이익은 한 삼백억 정도 계산이 됐고요. 피이알은 십오 점 칠팔 배. 그래서 주당 평가가격이 그게 삼만 원, 삼만 한 오백 원 정도인데 지금 삼만 사천 원에 들어왔죠. 저기서 밴드 상단이 이만 팔천 원에 할인이 된 상태였는데 이 금액이 맞나 싶은 좀 그런 느낌이고요. 음, 더본코리아는 말이 좋아서 다브랜드 전략이지, 브랜드를 어마어마하게 계속 런칭을 시키죠. 런칭을 시켜서 모아서 아니면은 지우고 지우고 살아남는 종목만, 브랜드만 계속 가져가는 이런 전략인데, 과연 이게 가맹점주들한테 맞는 건지. 음, 매출액은 이십일 년에 네, 이천억 정도 했고요. 이천팔백억, 이십삼 년에 사천백억, 상반기에 이천이백십이억 정도 되고요. 당기 순이익이 백십억, 백오십억, 이백십억 꾸준히 계속 늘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네, 전체 점포수가 이천 개였는데 이천구백십칠 개까지 늘었고요. 그 사이에 폐점된 점포수는 한 육백 개 정도 되죠. 그 구백 개를 새로 창업을 시키, 늘어났지만은 실제로는 육백 개가 줄어들었고, 천오백 개를 기간 중에 네, 창업시켰는데 한 육백 개 정도가 네, 줄어든 거죠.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뭐 망해 나가는 거죠, 사실상. 근데 늘어난 거는 네, 백다방 육백이십 개고 네, 백보이 피자가 이백삼십 개가 늘었죠. 그러다 보면 이것만 합쳐도 벌써 한 구백 개 가까이 되는데 실제적으로 나머지 점포들은 거의 뭐 동일하거나 줄어들었거나 뭐 그렇다는 뜻이죠, 사실상. 일단은 저는 뭐 교촌이 올라왔을 때랑 시장 분위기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좋게 보지는 않고요. 일단은 뭐 청약 경쟁률을 봐가지고 따라가긴 할 텐데 적극적으로 청약할 생각은 없고, 음, 토모큐브 역시도 네, 보수적으로 볼 거고요. 공모가 대비해서 파킹 통장 이자 비용 감안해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공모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금액이 넘어 쓴다 그러면은 익절 라인이 청약을, 네, 비례 청약을, 네, 고민을 하겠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네, 실권주는 네, 삼십일 일 일 일 청약하는 어, 네, 진행하기 있는데, 네, 구주 실권이 나면은 네, 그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돈이 된다고 판단되면은 그때 가서 봐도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종목은 굉장히 많았는데 네, 수익 난 종목이 거의 없고, 네, 십일월 달 종목도 굉장히 많죠. 총 열여덟 개 종목이고요. 어, 네, 뭐 이십사 년 하지 못한 종목들 거의 다 뭐 밀어내기 같은 뭐 그런 느낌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뭐 시월 달에 하기로 했던 종목 중에 연기된 종목도 있고, 많이 한다고 능사가 아니죠. 돈이 돼야 되는데. 하여튼 뭐 조금 보수적으로 네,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